UFO와 아름다운 우주 공간에서 짧은 시간에 지구의 구석구석을 여행한 후 UFO는 다시 우주를 향해 날아갔다. 지구를 감싸고 있는 얇은 막에 불과한 대기권을 뚫고 UFO는 무변광대한 우주를 향해 높게 떠오르고 있었다. UFO를 타고 태양계 별 중에서 화성을 방문했을 때 경이로운 장면을 목격했다. 거의 바위나 돌, 모래 같은 성분으로만 이루어진 화성의 표면과는 달리 내부 지하의 깊은 곳에 동공처럼 생긴 커다란 공간이 형성되어 있고 그 지하 공간 속에 새로운 자연세계가 숨쉬고 있었다. 곧 화성 지하에 형성된 자연세계였다. 그곳 화성 지하세계에 샤르별인들의 아지트가 있었다. 샤르별인들이 만들어 놓은 건축물도 있고 길도 있었으며 생소한 식물들이 꽃을 피우거나 열매를 맺고 있는 모습들도 눈에 띄었다. 지하에는 작은 개울 같은 물도 흐르고 여기저기 구멍들이 뚫려 있었다. 그 구멍들은 동굴의 입구들인데 동굴 내부로 들어가면 길이가 끝이 없는 긴 동굴도 있었다. 어떤 동굴에서는 시원한 바람도 흘러들어오고 어떤 동굴에서는 따뜻한 바람도 흘러들어왔다. 그 동굴들은 화성의 지하세계의 공기를 순환시켜주는 장치처럼 생각되었다. 표면에는 공기도 물도 존재하지 않는데 지하세계에는 물도 흐르고 공기도 존재한다는 현상이 불가사의하게 느껴졌다. 그곳에서 샤르별인들은 무언가 분주하게 움직이며 자신들의 임무에 열중하고 있었다. 화성인들도 샤르별인들의 업무에 적극 동조했다. UFO는 지하 깊은 곳까지 자유롭게 통과가 가능한데 그곳 지하세계에 도달하자 다른 형태의 UFO도 눈에 띄었다. 샤르초시는 화성 지하세계의 샤르별인들과 동료 사이였으며 샤르초시는 그들에게 무언가 지시하거나 부탁을 들어주는 모습이 눈에 띄었다. 화성인들은 누구나 샤르초시의 말에 잘 따라주었다. UFO는 화성에서 다시 달로 이동하고 토성이나 목성 같은 별들을 찾아 번갈아 이동했다. UFO가 성단과 성단을 이동하는 시간은 순간에 지나지 않았다. 달의 지하에 암석처럼 단단한 얼음 암석이 깊게 묻혀있고 목성에는 신비한 성분의 광석 물질들이 여기저기 분포되어 있었다. UFO는 더 멀리 명왕성이나 천왕성으로 이동하고 그보다 더 멀리 떨어진 태양계 외곽의 행성으로도 이동하기도 했다. 우리의 태양계에는 지구에서 발견하지 못한 다른 행성들이 존재했다. UFO를 타고 태양계를 산책하면서 중요한 사실을 발견했다. 달은 지구의 위성이지만 지구의 새끼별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다. 달이 지구에서 떨어져 나간 새끼별이라면 암석이나 모래 같은 성분들이 서로 비슷해야 하는데 성분 분석 결과가 너무 달랐다. 생성연대는 지구보다 달이 더 오래되었다는 결론을 얻기도 했다. 달은 지구보다 작은 위성이지만 나이는 지구보다 많았다.
그러나 UFO가 지구에서 멀어지고 우주 높은 곳으로 올라갈수록 지구의 위치는 낮은 곳에서 높은 곳으로 바꿔지며 지구는 우주 공간에 높이 뜬 녹색별로 변하기 시작했다. 지구는 우주 하늘나라의 창공에 아름답게 반짝이는 별이었다. 땅에서 살 때는 몰랐지만 우주로 나오니 비로소 지구는 하늘나라의 아름다운 별이란 사실을 목격할 수 있었고 지구 인류들은 하늘나라의 아름다운 별나라에서 살고 있는 하늘 백성이란 사실도 처음으로 깨달을 수 있었다. 우주 공간에 녹색으로 떠있는 아름다운 지구를 바라보며 UFO는 어느 위치에선가 갑자기 비행을 중지한 채 공중에 매단 풍선처럼 조용히 멈추었다. 마치 호수 위에 백조가 앉아있는 모습으로 우주상공의 바다 위에 UFO는 조용히 멈추어 선 채로 신기루처럼 반짝이는 지구를 바라보고 있었다. 우주에서 지구를 바라보니 공중에 떠있는 애드벌룬 하나를 바라보는 듯했다. 아름다운 지구 애드벌룬은 우주의 창조를 노래하며 하늘의 별들을 향해 우주의 위대한 뜻을 설교하는 것 같았다. 저 작은 세계의 공간에 조금 전에 보았던 그 장엄한 자연들과 복잡다단한 인간들의 삶이 펼쳐지고 있을까 생각하니 믿어지지 않았다. 그러나 지구는 참 아름다운 별이었다. 그 속에서 비록 오염되고 타락한 인간 세상이 펼쳐지고 있다고 해도 우주에서 바라본 지구는 보석보다 더 아름다운 빛으로 빛나고 있었다. 우주에서 바라본 지구의 모습은 천국 중에 천국이었고 하늘나라 중에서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반짝이는 별이었다. 천국에 있는 아름다운 별빛 속에 지구에서 살고 있는 지구 인류들은 분명히 하늘나라의 백성이며 천국의 주인공들이 틀림없을 것 같았다. 그러나 실제 지구 인류들이 살고 있는 내면의 삶을 살펴보면 하늘나라 백성들의 삶과는 정반대라는 사실이 수수께끼처럼 느껴졌다. 호화로운 궁궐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도 행복을 못 느끼면 불행하듯 아름다운 천국의 별에서 살고 있는 지구 인류들도 마찬가지일 것이란 생각이 들었다. 저 아름다운 별을 지구의 인류들이 날마다 바라보고 살아갈 수 있다면 지금처럼 부패하고 타락한 삶들은 살아가지 않으리라 생각해 보기도 했다. 인간들은 자신들의 모습을 스스로 바라보지 못한 채 살아가듯 자신들이 살아가는 세상의 아름다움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며 살아가는 현실이 아쉽게 느껴졌다. 우주에서 가장 아름다운 별, 보석보다 찬란한 별 중에 별에서 살아가는 지구 인류의 삶들은 우주에서 바라보는 것과는 반대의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이 정말 불가사의한 이야기처럼 느껴질 뿐이었다. 지구의 아름다운 모습에 도취된 채 무아의 경지에 빠져있을 때 초시와 이런 대화를 주고받았다.
하리야, 내가 태어나고 내가 살아가는 지구별이 아름답게 느껴지느냐?
그렇습니다. 샤르초시님.
우주에서 가장 아름다운 별은 지구라는 생각이 듭니다. 당신들이 살아가는 별도 우주에서 바라보면 저토록 아름답나요?
물론이고 말고 지구뿐만 아니라 생명체들이 살아가는 생명의 별들은 어느 별이라도 저렇게 아름다운 모습으로 떠 있단다. 모두 하늘나라, 하늘 백성들이 살고 있는 하늘 세상처럼 생명의 별은 그렇게 반짝이며 떠 있단다.
이름 모를 우주 공간에서 찬란한 모습으로 반짝이며 떠있는 또 다른 생명의 별들. 생명의 별들은 무슨 이유로 우주에서 가장 아름다운 빛으로 반짝일까요?
생명의 별에는 우주의 정기라고 말할 수 있는 천지창조의 기운이 집합되어 증폭되고 있기 때문이란다. 생명의 별들만 아름답게 반짝이지 않고 아름다운 인간의 영혼도 보석처럼 찬란하게 반짝인단다. 아름다운 영혼에도 우주의 정기가 증폭되기 때문이지. 우주는 태초의 빛이었고 생명의 본질도 빛의 형태였기 때문이란다.
그러면 당신께서는 우주를 여행할 때 지구처럼 아름다운 생명의 별을 자주 목격할 수 있었나요?
우주의 파수꾼인 우리들은 우주 생명의 별들이 어떤 모습으로 어떤 공간에 떠 있는지 기억하고 있단다. 우리들 세상에서 만들어 놓은 우주지도에는 생명의 별이 떠 있는 위치가 정확히 표시되어 있고, 그래서 우리들은 우주를 여행할 때 그 아름다운 하늘 세상들을 놓치지 않고 구경할 수 있단다. 땅에서는 아름다운 경관이 펼쳐진 곳이 명승지라면 우주에서는 생명의 별이 떠 있는 성단이 명승지란다.
생명의 별은 주로 어떤 우주의 공간에 떠 있나요? 우주 공간에는 수많은 은하계와 성단과 태양계들이 경쟁을 하듯 떠 있다고 생각하는데 생명의 별은 과연 어느 은하계 어느 성단에 떠 있을까 궁금해요.
생명의 기운이 증폭되고 있는 우주 궤도를 돌고 있는 별들 속에 생명의 별이 떠 있단다. 그러한 별들이 떠 있는 공간을 생명의 성단이라 부르고 그곳에 생명의 별이 보석처럼 반짝이며 떠 있단다.
생명의 성단이 떠 있는 우주 궤도는 따로 정해져 있나 보지요.
생명체가 탄생할 수 있는 조건은 태양의 힘이 필수이지만 모든 태양계 성단마다 생명체가 탄생할 수는 없단다. 우주에는 삼천대천 세상이라 불리는 소우주들이 끝없이 존재하고 소우주의 안정된 공간에 생명의 궤도가 형성되어 생명의 별을 숨겨두고 있단다. 우리 샤르별이나 지구처럼 말이다.
삼천대천 세상의 소우주마다 생명의 기운을 뿜어내는 태양과 생명의 별이 숨어 있다는 뜻인가요?
그렇다. 그러나 모든 생명의 별에 인류 문명이 존재한다는 뜻은 아니야.
샤르초시님, 이 UFO를 태양으로 가까이 머무르게 할 수 있나요?
무슨 일인지 모르지만 내가 원한다면 그렇게 해주겠다.
초시는 나의 부탁을 받고 즉시 UFO를 움직여 지구 태양이 떠있는 근처로 이동시켜 주었다. 태양의 열기가 느껴지는 근접한 곳에서 태양의 불꽃이 활활 타오르고 있는 모습을 보니 신비한 느낌이 더욱 커졌다. 태양을 바라보는 나의 모습이 점점 진지해지자 초시가 내게 물었다.
태양의 불꽃이 보고 싶어서 UFO를 이곳으로 이동하게 하였니?
네, 영원히 타오르는 꺼지지 않는 불꽃을 직접 보고 싶었습니다.
하리야, 태양은 조물주의 상징이며 천지창조의 표상이다. 곧 태양의 기운은 창조의 기운이며 그 창조의 기운에 의해서 삼라만상의 생명체들이 생육하고 번성하며 목숨을 이어가게 되지. 그래서 태양의 불꽃은 무한한 에너지를 조물주로부터 공급받아서 영원토록 타오르고 있는 것이란다. 조물주의 실체를 인간의 눈으로 확인할 수 없듯이 태양도 그런 존재야.
조시님, 당신들 세계에서 태양을 조물주의 상징으로 여기며 종교적 의미를 부여하고 있다는 뜻을 이해할 것 같아요. 아무튼 우주에서 태양의 기운과 생명의 관계는 뗄래야 뗄 수 없는 조건 같아요.
생명이 태어나려면 물과 공기가 필수적이지만 태양의 힘이 아니면 아무런 생명체도 우주에 출현할 수 없단다. 천지창조주는 태양의 힘을 빌려 생명의 씨앗들이 싹트게 하지. 태양은 천지창조주가 우주 공간에 띄워놓은 발전장치이며 그 발전장치는 천지창조주의 기운으로 가동시킨단다. 그래서 태양이 밝게 빛남은 천지창조주의 살아있음을 입증하는 증표이기도 하지. 곧 태양의 에너지는 천지창조주의 기운이며 태양의 에너지가 영원함은 천지창조주의 능력이 영원함을 입증하는 셈이지.
이 말을 마치고 UFO는 다시 지구 근처의 공간으로 이동했고 녹색별 지구는 아까보다 더 신비한 생명의 기운을 뿜어내며 우주 공간을 수놓고 있는 것 같았다. 지구별의 신비한 영감을 받으며 초시에게 물었다.
그러면 우주에서 생명의 궤도를 돌고 있는 모든 태양계의 성단마다 지구처럼 생명체들이 살아가고 있나요?
그렇지는 않단다. 보석은 쉽게 눈에 띄는 물질이 아니듯 생명의 별도 모래알처럼 많은 별빛 속에서 쉽게 찾아낼 수 없는 우주의 보석이란다. 즉, 무변광대한 우주에는 무량배수만큼의 별들이 떠있지만 생명의 별은 극소수에 지나지 않단다. 그만큼 생명의 별이 탄생하기 위해서는 우주의 조건이 까다롭다는 의미이지. 그래서 우주의 파수꾼이며 정복자들인 우리들은 우주에 떠있는 거룩하고 아름다운 생명의 별을 찾아갈 때 매우 큰 감동과 감격을 맛보지 않을 수 없단다.
생명의 별빛이 반짝이는 곳에는 말로 형용할 수 없는 아름다운 기운이 감싸고 있지. 내가 바라보아도 지구는 하늘나라의 아름다운 별이며 거룩하고 아름다운 빛으로 감싸있는 세상이라고 생각 들지 않느냐. 내가 먼 우주여행을 떠나 지구의 별빛을 우주 공간에서 발견했을 때 그 신비스러운 기운에 매료되어 한동안 입을 열 수 없었단다.
샤르초시님의 그때 감동을 상상하고 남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지구라고 하는 저 아름다운 하늘나라의 별빛 속에서는 천국의 삶이 연출되지 않고 지옥 같은 삶들이 연출되고 있다는 사실이 더욱 불가사의하게 느껴집니다.
글쎄다. 내 말뜻을 이해할 것 같구나. 지구 인류들은 저 아름다운 현실의 세상을 살아서 천국으로 가꿀 생각은 하지 않고 죽어서 천국에 가겠다고 종교를 믿는 일들이 희한하게 생각되는구나. 천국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가까이에 존재하는데도 말이다. 그것이 모두 잘못된 고정관념에서 비롯되고 있는 불행들이지. 너라도 이제부터 잘못된 고정관념을 바꾸고 하늘 백성으로서의 신분을 되찾아 지혜로운 삶을 살아야 할 것이다. 곧 사후에 천국에 가겠다는 어리석은 생각보다 살아서 천국 백성의 신분을 회복하는 일이 급선무라는 뜻이다. 살아서 천국 백성의 신분을 회복하지 못하면 사후에는 더욱 가망이 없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할 것이다. 그래서 지구 인류들이 너의 지혜로운 삶을 본받아 따라오도록 선도해야 할 것이다.
그러한 사명을 깨우쳐주기 위해서 당신께서는 저를 이곳으로 인도하여 아름다운 지구를 구경시켜 주시나요?
샤르초시는 무거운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다.
그렇다. 아름다운 지구별을 우주에서 바라보게 하여 너에게 천국 백성으로서의 신분을 깨우쳐주기 위해 너를 이곳으로 안내했다.
과연 샤르초시님은 저의 초라한 정신세계를 크게 깨우쳐 넓은 우주 정신세계의 바다로 인도하는 대각성의 산타르시안이십니다. 산타르시안께서 깨우쳐주신 높은 사명감을 저버리지 않고 앞으로는 더욱 큰 정신세계를 소유한 삶을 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나의 뜻을 바르게 헤아려 주어 고맙구나. 과연 하리는 장차 우주정신세계의 거목으로 성장할 자질이 충분하다. 우주정신세계의 거목이 될 수 있도록 나는 너를 끝까지 보살필 것을 약속하마.
감사합니다. 샤르초시님. 당신의 은혜를 저버리지 않고 당신이 인도하는 길을 따라 최선을 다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고맙구나. 이제 너는 나의 진정한 수리미가 되었다. 그리고 소중한 나의 수리미를 얻게 해준 샤스미께 감사를 드린다.
수리미와 샤스미란 어떤 의미이지요?
수리미는 우주의 아들이며 샤스미란 우주의 성자이다. 우주의 성자는 장차 큰 빛으로 지구에 임할 것이다.
이런 대화를 마치고 초시는 손을 뻗어내 저으면서 강한 휘파람 소리 같은 기운을 불기 시작했다. 그때 온몸을 전율시키는 기운이 몸속에 증폭되기 시작했고 오로라 같은 빛의 현상이 초시의 몸에서 발산하기 시작했다.
대략 5분 정도 초시는 그러한 기운을 불어주었는데 외계 존재들이 사랑하는 자녀들이나 제자들에게 베푸는 축복의 의식이라고 했다. 초시의 축복을 받은 기분은 너무 황홀하고 좋았으며 온몸은 날아갈 듯 기운이 넘쳐졌다. 처음에 초시가 보이지 않는 목소리로 대화를 나눌 때 기운을 불어주던 느낌 같았다. 초시의 축복을 받고 기분이 좋아진 후 또 이런 질문을 했다.
UFO를 타고 무변광대한 우주를 여행하다가 지구처럼 아름다운 생명의 별을 만날 때는 세상을 다 얻은 것처럼 너무 기분이 좋을 것 같군요. 그러한 감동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긴 시간의 우주여행도 지루하지 않을 것 같아요. 당신들이 우주여행을 하는 목적은 생명의 별을 찾아가기 위함이 가장 크나요?
무병광대한 우주에는 다차원의 세상이 펼쳐져 있고 다차원의 세상을 만나는 일들이 모두 의미 있으며 그러한 세상들을 찾아다니는 일들이 모두 우주여행의 중요한 목적이란다. 지구처럼 아름다운 별을 만나지 않더라도 우주여행은 지루할 틈이 없단다. 생명의 별을 만나는 감동도 크지만 무병 광대한 우주에서는 쉴 새 없이 신비하고 불가사의한 현상들을 만날 수 있기 때문이란다. 한마디로 UFO를 타고 무병 광대한 우주를 날아갈 때 마음을 설레게 하는 천태만상의 현상들은 끝이 없단다.
그래도 제 생각에는 우주의 어떤 신비한 현상보다도 생명의 별들을 만날 때의 감동만큼은 못할 것이라 생각돼요. 샤르 초시님께서는 우주를 여행하면서 지구나 또 다른 생명의 별들을 만날 때 주로 어떤 느낌의 감동을 받았나요?
우주의 영원한 천지 창조주의 위대한 능력을 경외하게 되지. 우주는 위대한 프로젝트에 의한 계획된 창조가 아니면 그렇게 불가사의하고 놀라운 현상의 조화들이 무병광대한 우주의 공간에 나타날 수 없다고 생각하곤 했단다. 천지 창조주의 보이지 않는 영험한 힘, 그 힘의 주체이겠지.
샤르 초시님, 지구는 우주에서 바라보는 아름다운 모습과는 달리 탐욕과 이기심과 온갖 부정한 인간의 삶이 판을 치고 있는 세상이며 약한 자는 항상 강한 자에게 먹히고 살아가는 약육강식의 세계가 바로 지구 아닙니까? 이게 그 위대한 천지창조주의 솜씨인가요?
하리야, 지구는 본래 우주에서 가장 아름다운 세상으로 창조되었지만 우주 반란자들의 음모로 처참한 모습을 감출 수 없게 되었지. 그래도 지구 인류들의 본성은 아름답고 그 아름다운 본성을 되찾으면 잃어버린 천국도 되찾을 수 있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할 거야. 특히 지구라고 하는 세상에서 태어나 살아가는 내 마음을 가장 어둡게 하는 요인이 있다면 무엇이라 생각하느냐?
잡아먹고 잡아먹히는 살벌한 약육강식의 삶들을 슬프게 생각합니다. 우주의 적자생존 법칙보다 무서운 룰이 지구 인류들 사이에서 자행되고 있는 것 같아서 마음이 늘 서글퍼요. 그 중에서도 지적존재들이라고 하는 인류들의 생존 경쟁은 더욱 치열하고 졸렬하며 살벌하기 그지없다고 생각해오고 있었습니다. 그러한 세상이 아름다운 우주의 창조라고 말하기는 어색하지 않습니까?
우주에서 아름답게 반짝이는 지구를 바라보고 있노라니 그러한 생각이 땅에서 살 때보다 대조적으로 더 강렬하게 발생하고 있을 거야. 바로 그러한 깨달음을 던져주기 위해서 이곳으로 너를 안내했지. 그렇다. 지구는 우주에서 바라보고 생각하기와는 달리 한마디로 이기주의와 탐욕이 증폭된 이질적 삶의 세계다. 우주창조의 섭리와는 거리가 먼 생존 법칙이 지구에서 발생하고 있지. 지구는 우주에서 가장 아름다운 별이라고 해도 그 속에서 살아가는 인류라는 주인들은 아름다운 별의 이름값을 못하고 비열한 삶을 멈출 줄 모르고 있으니 우주의 슬픔이며 통렬한 반성이 아닐 수 없을 것이다. 지구는 우주의 중심에 떠있는 하늘 세계의 천국인데 지구의 인류들은 천국의 삶을 즐기지 못하고 저주의 삶을 자초하고 있으니 너무나 슬픈 현상이지. 지구는 지금 내가 바라보고 생각하는 그대로 본래는 우주에서 가장 아름다운 낙원의 별로 창조되었던 사실만은 분명하다.
그러나 지금은 저주의 별이 되었네요. 우주에는 본래부터 아름다운 것을 시기하는 세력이 존재하나 보지요.